네, 제가 이렇게 지금 만두를 하려고 시장을 봐가지고 왔어요. 네, 이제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게, 네, 이 배추를 다져서 절이는 거 하고요. 고기를 좀 먼저 재둘게요.
아니요, 편하게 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laughs> 자, 배추를 일단 먼저 씻어가지고 절여줄게요. 네, 제가 지금 만두 만드는데 왜 배추를 사용하는지 여러분들 잘 생각이 안 나시죠? 네, 배추김치들을 전부 이용을 하는데 저는 우리 시어머님이 황해도 연백분이세요. 그래서 시집을 가니까 처음에 이 배추, 날배추로, 날배추를 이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만두 맛이 굉장히 담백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서부터는 그게 이제 이북 만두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이제 이북분이시니까 그게 이북 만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죠. 네. 그래서 이게 글쎄요. 저는 이북 만두라는 말은 못 들었지만 이게 이북 만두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 어머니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날배추를 씻어가지고 이거를 절여가지고 배추 만두 속을 하거든요. 명절 때는 떡만둣국이 좀 있어야 먹어야 또 나이 한 살 더 먹었다라고 생각을 하죠. 네, 이제 이렇게 배추를 다 씻었어요. 그러면 이 배추를 제가 썰어서 이제 다져가지고, 이제 소금에 절여둘게요.
이렇게 써놓은 걸 또 처음 봤어요.
아, 네.
썰고.
네, 이렇게 다 썰어졌죠. 그러면 제가 여기다 굵은 소금으로, 네, 천일염이에요. 네, 천일염으로 너무 짜지 않게, 이렇게 절여서, 이렇게 절을 수 있도록, 소금으로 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절여줄게요. 네, 제가 이제, 제가 고기를 좀 먼저 잴게요. 고기는 조금 재놓는 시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고기 냄새, 돼지고기니까 조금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재놓을게요.
제가 돼지고기 2팩에 소고기 1팩을 샀어요. 네, 같이 섞어서 해볼게요.
원래 이렇게 요리 유튜브 하시기 전에 남편분이 주방에
그럼요.
많이 도와주셨어요, 평소에도?
그럼요. 제가 필요할 때는 도와주죠. <laughs> 자, 여기에 저는 네, 소금 후추를 뿌려줄게요. 네, 이건 죽염소금이에요. 네, 죽염소금을 네, 이렇게 뿌려줄게요. 후추, 네, 후추를 좀 뿌려줄게요. 미림을 좀 넣을게요. 소주, 네, 이게 소주예요. 네, 소주 한 큰술 넣겠습니다. 네, 생강 간 거예요. 간 생강을 네, 조금만 넣을게요. 네, 이건 굴소스예요. 네, 굴소스 조금 넣을게요. 네, 굴소스 네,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처음에 멘트를 하시는 게 좀 어색하지 않으셨어요?
어색했죠. 무슨 멘트를 안 하고 그냥 멘트를 안 하고 처음에는 글로 써서 설명을 다 했어요. 근데 누가 멘트를 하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멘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얘기하듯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네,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유해야 되니까 네, 구독자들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네, 생각을 하고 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주시는 거죠.
네, 네. 자, 여기 지금 네, 참기름 한 스푼이에요. 네, 참기름 한 스푼 넣었어요. 자, 마늘, 네, 마늘 한 스푼 넣을게요. 네, 이렇게 양념을 미리 해둬야 네, 잡내가 좀 없어지겠죠.
대부분 나이, 연령대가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은 연령층이 네, 조금 어르신 분들이세요. 네, 조금 60대 넘으신 분들이 많고 50대도 물론 있지만 네, 5, 60대 정도 그렇게 되고 있어요.
음,
네, 이렇게 고기는 네, 이렇게 일단 먼저 재놓고 네, 조금 기다릴게요. 자, 숙주를 이렇게 삶아서 네, 준비를 해볼게요. 네, 이 표고도 큰 거로 준비를 했어요.
당면 삶아지는 동안에 네, 이 숙주를 좀 다져볼게요.
어,
자, 이렇게 잘 짜졌어요, 지금.
음.
네, 이렇게 잘 짜졌어요. 자, 여기다 네, 이렇게 쏟아줄게요. 네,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절여졌어요. 그러면 제가 요 자리에다 넣어서 네, 한번 짜줄게요. 네, 절인 배추는 네, 망에다 넣어서 또 짤순이로 또 들어갈게요. 자, 들어갑니다. 자, 넣고, 자, 닫고, 네, 타이머 돌려줄게요. 여기 타이머, 네, 이렇게 돌려줄게요. 네, 이렇게 물이, 네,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네, 이제 배추김치 좀 한번 다져서, 네, 또 짜볼게요. 네, 배추김치도 좀 들어가야 칼큼하거든요. 네, 그래서, 네, 배추김치 좀 쓸어서, 네, 제가 다져볼게요. 네, 이렇게 아주 긴 거 없이 총총 다져야 되죠. 자, 네, 배추도 다 이렇게 짜졌어요. 잘 짜졌어요? 네, 배추도 이렇게 잘 짜졌고요. 자, 두부도 네, 망에다 넣어서 짤순이에 돌려볼게요. 하지 말고. 자, 당면도 네, 잘게 다져줄게요. 자, 다진 거, 네, 여기다 이렇게 한쪽에다 이렇게 놔볼게요. 놓고, 네, 두부예요. 네, 두부가, 네, 이렇게 탈수가 잘 됐어요. 네, 두부가 이렇게 탈수가 잘 됐어요. 자, 김치를 또, 네, 이렇게 자루에다가 넣어줄게요. 또 짤순이 이렇게 통에다 넣어가지고, 자, 청양고추 4개만 썰어 넣을게요. 자, 굵은 파 2개만 썰어 넣을게요.
이거 너무 굵다.
김치 짠 거를 여기다 넣었어요. 고기는 아까 밑간을 전부 해놨어요. 양념을 네, 전부 해놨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만두랑 뭐가 차이가 있나요?
네, 뭐냐 하면 다른 보통 만두는 네, 이 날배추가 들어가질 않아요. 날배추가 들어가질 않고 요즘 네, 이 날배추가 들어가면서 그 맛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아, 어머님이 연백이시니까 연백 스타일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황해도 연백이시니까.
네네네. 황해도 연백이니까 연백 스타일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늘, 네, 마늘 요것만큼만 넣을게요. 자, 생강 조금만 넣을게요. 소금을 간을 좀 할게요. 네, 고기 맛이 나는 산드레예요. 이거는 별로 그렇게 네, MSG라도 별로 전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자, 요것만큼 한 스푼만 넣을게요. 네, 굴소스를 한 스푼만 넣을게요. 자, 후추요. 참기름 한 스푼만 넣을게요. 크게 한 스푼이에요. 한 스푼만 넣을게요. 이제 죽염 조금 넣을게요. 죽염. 이 두부를 잘 깨쳐줘야 돼요. 두부. 네, 이렇게 네, 만두가 완성이 됐어요. 대충. 네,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가서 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만든 만두는 제가 여기다가 쪄 볼게요. 네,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자, 짜잔. 어머, 이렇게 쪄졌어요. <laughs> 맛은 어떨지 몰라도 네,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자, 그럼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네, 아, 네.
마스크 써야
제가 지금, 네, 지금 KBS 황금연못 제작팀에서, 네, 이렇게 PD님이 제 영상을 찍고 있어서, 네, <laughs> 부끄럽지만, 네, 함께 하고 있어요. 여러분, 황금연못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제가 방영 날짜가, 2월 5일 날이라고 그러신 것 같은데, 토요일 날이래요. 그래서 그게 2월 5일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네, 토요일 날 오전입니다. 예.
네, 2월 5일, 네, 일산 할머니, 네, 영상 많이 봐주세요. 황금연못이에요.